안녕하세요. 잡학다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현종의 비 명성왕후, 가문을 위해 남편과 아들의 감시자가 된 여인이라는 제목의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선 십팔 대 임금 현종은 재위기간이 십오 년이나 되는데 후궁을 단 한 명도 두지 않은 왕이었습니다. 오로지 부인이라고는 명성왕후 한 명뿐이었습니다. 물론 공식적으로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조선의 왕들이 후궁을 두는 것은 꼭 왕의 뜻만은 아니었습니다. 왕이 후궁을 두는 이유는 여색을 탐해서라기보다는 후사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왕들은 적어도 세 명 정도의 후궁을 두었습니다. 그것은 법적으로 보장된 일이었고 왕이 쉽게 거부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왕실의 안녕을 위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왕조 국가에서 왕위 계승권자가 없으면 정치적으로 매우 불안해집니다. 그런 까닭에 비록 적자는 아니라도 아들 여럿을 두는 것은 정치적 안정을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현종은 아들이라고는 명성왕후 김씨에게서 얻은 순, 훗날의 숙종 하나뿐이었습니다. 왜 현종은 이런 상황에서도 후궁을 얻지 않은 것일까요? 이에 대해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해석은 현종이 명성왕후와 너무 금슬이 좋아 다른 여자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해석입니다. 두 사람이 금슬이 좋았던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들 사이에는 세 명의 딸과 한 명의 아들, 총 네 명의 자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해석은 현종이 몸이 좋지 않아 여러 여자를 가까이 할 수 없었다는 해석입니다. 현종에게 지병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나 후궁을 두면 위험할 정도는 아니었고 병중에도 후궁을 여럿 둔 왕은 많았습니다. 세 번째 해석입니다. 외척의 힘이 너무 강해서 현종이 처가의 눈치를 보느라 후궁을 들이지 못했다는 해석입니다. 명성왕후 김씨의 아버지 김우명은 당시 최고의 권력자였습니다. 서인은 인조 이후로 정권을 장악하면서 한당과 산당으로 양분되는데 한당의 영수는 김육이었고 산당의 영수는 김집이었습니다. 이런 구도는 현종 때에도 이어져 김육의 아들 김우명이 한당의 당수가 되었고 김집의 제자 송시열이 산당의 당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김우명의 딸이 왕비가 됨으로써 당시 권력은 김우명이 좌지우지하게 되었습니다.
거기다 명성왕후는 성격이 매우 강하고 더셌습니다. 그에 비해 현종은 순하고 자기 주장이 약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종은 처가의 힘과 아내의 강한 성격 때문에 후궁을 단 한 명도 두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주장은 앞의 두 가지보다 설득력이 있습니다. 당시 왕들 중에 아내와의 금슬 때문에 후궁을 두지 않은 왕도 없었고, 단순히 건강이 조금 나쁘다는 이유로 후궁을 두지 않은 왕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명성왕후는 남편 현종에 대해 단속이 심했습니다. 주변 궁녀들을 엄격하게 감시, 왕 곁으로 다가가지 못하게 하고 후궁을 들이는 것도 저지했습니다. 단순히 질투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자칫 남편이 다른 여인에게서 아들이라도 낳는다면 자신은 물론 자기 집안과 서인들의 입지가 흔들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녀에게는 아들이 딱 한 명이었고 그 아들이 왕이 되어야 자신도 살고 가문도 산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에겐 항상 가문이 먼저였습니다. 현종 몰래 왕의 아이를 뵌 궁녀를 궐 밖으로 내쫓은 것도 역시 그런 이유였습니다. 궐 밖으로 쫓겨난 궁녀는 현종이 왕비 외에 유일하게 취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김상업이었습니다. 궁녀가 왕의 승은을 입으면 당연히 후궁이 되는 것이 법도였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후궁은커녕 궁궐에서 쫓겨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녀가 후궁이 되지 못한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째 이유는 현종이 그녀와 동침한 며칠 후 임신 사실을 모르고 사망했기 때문이고, 둘째 이유는 명성왕후가 음모를 꾸며 그녀를 내쫓았기 때문입니다. 현종이 죽고 김상업이 아이를 낳자 명성왕후는 그 아이가 효종의 동생 인창대군의 아들 복창군의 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현종은 복창군과 형제처럼 지냈는데 현종을 대신하여 김상업을 보살펴 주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명성왕후는 복창군과 김상업이 간통하여 아이를 임신했다고 몰아간 것입니다. 이 사건을 흔히 홍수의 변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천육백팔십 년 사월에는 남인의 영수 허적의 서자 허견이 복창군 형제와 역모를 꾸몄다고 누명을 씌워 허견은 능지처참, 복창군 형제는 교수형, 복평군은 유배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경신환국이라고 하는데 이 사건으로 남인 세력이 대거 몰락하게 되었습니다. 경신환국 이후에도 명성왕후는 남인 세력이 다시 일어나는 것을 철저히 경계했습니다. 남인이 정권을 잡으면 자신의 친정에 어떤 피바람이 불어닥칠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녀는 아들 숙종의 여자관계를 철저히 단속했습니다. 혹시 숙종이 남인 출신 궁녀에게 마음을 뺏겨 덜컥 임신이라도 시키면 후계 구도가 어찌 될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숙종에게는 아들이 없었는데 누구라도 아들을 낳으면 권력 판도가 요동칠 것이 뻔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명성왕후가 눈에 불을 켜고 숙종 주변의 궁녀들을 감시했지만 숙종은 모후의 감시망을 뚫고 남인 출신의 궁녀에게 마음을 뺏겼습니다. 그녀는 바로 장옥정, 즉 장희빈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명성왕후는 노발대발하며 장옥정을 궁궐에서 쫓아버렸습니다. 그녀가 성혼을 입어 아들이라도 낳는다면 다시 남인 세상이 될 수 있었고 가문이 단번에 몰락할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장옥정이 궁에서 쫓겨나자 숙종은 모후가 죽는다면 모를까 그녀가 살아있는 한 장옥정을 다시 만날 가능성은 없었습니다. 명성왕후는 안심이 되지 않아 국혼을 서둘렀습니다. 숙종의 첫 왕비 인경왕후가 천연두로 죽었는데 혹여 아들 숙종이 장옥정을 다시 궁으로 들일까봐 급히 서둘러 혼례를 치렀습니다. 원래 왕비가 죽으면 삼 년상이 지난 후에 국혼을 치르는 것이 법도였으나 명성왕후는 장례식을 끝내자마자 간택을 시작했습니다. 물론 새로운 왕비는 당연히 서인 집안 출신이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선택된 여인이 민유중의 딸 인현왕후였습니다. 명성왕후는 왕비를 들인 후 다소 안심했습니다. 하지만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것이 인생이라 천육백팔십삼 년 시월 아들 숙종이 그만 천연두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당시 천연두에 걸리면 절반은 죽어나가던 시절이라 그녀는 겁이 났고 아들의 쾌차를 위해 기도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당을 불러 굿을 했습니다. 음식을 끊고 냉수욕을 한 뒤 소복 차림으로 치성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만 감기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계속 치성에 열을 올리다 고열에 시달렸고 결국 폐렴에 걸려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오직 가문을 위해 남편과 자식의 감시자를 자처하던 그녀는 그렇게 허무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죽자 그녀가 가장 염려하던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숙종은 장옥정을 불러 사랑을 나누었고 그녀에게서 아들을 얻어 세자를 삼고 왕위를 물려주었습니다. 그것은 곧 서인의 몰락과 남인의 부활을 의미했습니다. 오늘의 참고도서는 왕비들의 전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